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 4개 면 모서리만 맞추시면 돼요. 다 맞추셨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예, 공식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이제 이 4개 면을 맞추는데, 자, 그러면은 어떻게 이 기존의 모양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4개 면을 맞출 수 있을까? 자, 그 첫 번째는요. 일단은 자기 자리 찾기 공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기 자리에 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모서리가 제자리에 오려면은 하얀색과 그 다음에 주황색과 녹색이 와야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자기 자리에 있지 않죠? 자, 여러분 이건 제자리에 있지 않다는 걸 일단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걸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기 자리에 있지 않죠? 왜냐면은 흰색과 파란색과 주황색 와야 되는데 빨간색 왔으니까 자기 자리에 있지 않죠? 자, 여기는 제자리에 있나요? 흰색과 파란색과 빨간색 자기 자리에 있나요? 그죠? 네, 일단 한 자리가 제자리에 있다는 걸 보셨습니다. 자, 이거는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움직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이거를 오른쪽 위에 모서리에 두시면 돼요. 나머지 한번 볼까요? 제자리에 있지 않죠? 왜냐면은 주황색이 있으니까요. 빨간색이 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이 하나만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간혹 가다가 이미 십자를 딱 줄로 맞췄는데 두 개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가 오는 경우가 있고 두 개가 오는 경우가 있고 네 개가 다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자리에. 지금 이쪽을 한번 볼까요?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건 아직 맞춰져 있지 않네요. 제가 일단 먼저 맞추고 볼게요. 지난번에 했던 공식 그대로. 그래서 일단은 맞춰놓고 보고요. 자, 이 상태에서 보면 지금 현재 이제 색깔이 다 맞아졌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 이 자리는 이미 면까지 다 갖춰져 있는 제자리에 와 있죠. 자, 보세요. 제자리에 와 있지 않죠. 왜냐하면 녹색이 있기 때문에 제자리에 와 있지 않죠. 제자리에 와 있지 않죠. 자, 여기도 보면은 한 가지만 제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보통 하나가 있거나 두 개가 있거나 네 개가 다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리 옮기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대로 두고 이 네 개 위치만 바꾸는 공식입니다. 자, 일단은 맞춰져 있는 제자리에 와 있는 거를 하나를 먼저 보세요. 만약에요, 네 개 다 하나도 제자리에 와 있지 않다. 그럴 경우에는 어느 쪽 면이든 상관없습니다. 아무 쪽 면이나 먼저 시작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첫 번째 움직이면 바로 제자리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라도요. 자, 그거 보시면 돼요. 자, 갑니다. 이걸 가지고 먼저 시작할게요. 자, 이건 제자리에 와 있으니까는요. 공식 들어갑니다. 자, 윗면부터 시작합니다. 위, 오른쪽, 위를 다시 반대로, 왼쪽, 위를 다시 오른쪽, 다시 오른쪽 내려오고요. 위를 다시 반대로 왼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지금 제가 한 번 공식을 썼습니다. 이 공식 그대로 항상 오른쪽은 제자리에 다시 돌아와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쪽에 바뀌어 있을 겁니다. 자, 제자리에 와 있나요? 아니죠?
제자리에 와 있나요? 아니죠? 제자리에 와 있나요? 아니죠. 아니네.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를 여러 번 반복했을 경우에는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게 다 색깔까지 맞춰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일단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위치 선정이에요. 지금 제가 한 공식은요. 자, 제자리에 와 있죠? 이제는요. 색깔까지 맞춰져 있죠? 제자리에 와 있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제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네 군데가 다 제자리에 와 있어요. 그렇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예, 이 같은 자리에 와 있는 상태에서 방향만 바꾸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방향 바꾸시는 방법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제일 처음에 사용했던 공식과 똑같습니다. 자, 그 공식 그대로 이 상태를 위 아래쪽과 바꿔가면서 제자리에 올 때까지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 방법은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점은 마지막 방법은 원래 제가 처음에 이야기할 때 6번 반복하면 제자리에 돌아온다고 그랬었죠? 이 두 개가 제자리에 들어오기까지는 총 6번, 최대 6번에 맞춰집니다. 물론 그보다 적게 맞춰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공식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있는 그거 그대로 지금 이제 위치는 똑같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처음에 사용한 공식 그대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해도 안 되네요. 세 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둘, 셋, 넷. 아, 다섯 번 하니까 되네요. 그죠? 자, 여러분 이 상태에서요. 다른 거 기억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다섯 번 했어요. 다섯 번 했던 기억하지 마시고, 일단 이게 맞춰주면은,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것만 그대로 돌리세요. 그대로 돌리시고요. 한 번만 더 돌리시고, 기존에 있는 오른쪽 모서리로 들어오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은 공식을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마지막에 한번 딱 자리에 맞추시면 돼요. 자, 됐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현재 제가 제일 첫 번째 공식 자체를 6번 했어요. 두 개를 같이 맞추는데, 단, 제일 위쪽에 있는 모서리만 한 번만 더 돌려줬을 뿐이에요. 자, 그대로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걸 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모서리가 하나 맞춰져 있죠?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맞춰진 오른쪽 모서리를 그대로 두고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코너가 맞지 않죠? 그러니까 코너 맞추는 방법 공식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 자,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이거는 그냥 위치만 바꿨을 뿐인데 저절로 다 맞아 떨어져 버렸네요. 자, 이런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럭키한 경우죠. 그렇지 않더라도 위치가 제대로 맞춰져 있고 색깔이 다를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게 색깔이 다르다 그러면 첫 번째 공식 들어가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너무 운이 좋게 맞춰져 버려 가지고 혹시 여러분 헷갈리실 분 있으신가 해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하는 건 좀 색깔만 바뀌었는데 사실은 같습니다. 위치가 지금 제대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저희 마지막 단계 과정이에요. 자, 지금 현재 하얀색과 빨간색과 파랑색, 그 다음에 파랑색과 노란색과 빨간색, 이렇게 그 방향만 바꿔져 있지만 실제 제자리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마지막 관계를 가느냐. 마지막 과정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있는 공식과 똑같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한쪽에서 시작하든 상관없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 과정에서 지난번에 외웠던 공식과 동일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둘, 셋, 넷. 두 번, 두 번에도 안 맞네요. 하나, 둘, 셋, 넷, 세 번, 하나, 둘, 셋, 넷. 자, 네 번 하니까 맞았죠? 자, 이 맞은 상태에서 나머지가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대로 위쪽에 것만 한번 돌리십니다. 오른쪽 위로 그대로 오게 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동일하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두 개가 맞았죠? 자, 그대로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한 번 더. 자, 갑니다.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만에 맞았나 이번에는요. 자, 마찬가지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마찬가지로 두 번 만에 맞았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네 개 모서리가 제자리에 왔는지 그거 먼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식은 첫 번째 공식과 동일하게 계속 맞추시되 한 면, 한 모서리가 맞으면 그대로 이면만 돌리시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위쪽에서 똑같이 같은 공식을 그대로 시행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